음악이?
궁금해? 예!
빌레야, 우리 이번 장기자랑 대회에 같이 나가자.
그래, 우리나라 민요 아리랑을 부르는 거 어때?
좋아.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에? 빌레, 너 무슨 노래를 부르는 거야?
당연히 아리랑이지.
아니야, 내가 부른 노래가 아리랑인데?
뭐라고? 잠깐! 너희들이 부른 건 둘 다 아리랑이 맞아. 칸타가 부른 건 경기민요 아리랑이고 빌레가 부른 건 남도민요 진도 아리랑이야. 아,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구나.
아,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구나.
각 지역에 사투리가 있듯이 민요도 지역마다 다른 특징이 있어. 이 특징을 토리라고 해.
아, 토리는 음악의 사투리 같은 거네.
한반도 중심에 위치한 서울과 경기도, 충청도 일부 지역의 민요를 경기민요라고 하고 음악적 특징을 경토리 또는 장부타령토리라고 하지. 솔라, 도, 레, 미의 오음을 고루 사용하고 각 음에 덧붙이는 장가락이 많으며 가락을 부드럽고 경쾌하게 노래해. 대표 민요 닐리리아를 들어볼까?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 닐리리야.
부드럽고 경쾌한 느낌이 들어. 어서 오드래요. 이번에는 태백산맥과 동해를 품고 있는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의 민요인 동부민요와 그 음악적 특징인 메나리토리에 대해 알아볼까? 메나리토리는 미, 솔, 라, 도, 레의 오음을 사용하는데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하행하는 선율이 많고 솔음은 주로 하행할 때 사용해. 대표 민요 도음소 소리를 들어볼까?
도음소 도음소 에라 도음소.
담백하면서도 구성진 느낌이야.
안녕하시라오. 이번에는 아쉽게도 지금은 우리가 갈 수 없는 땅인 평안도와 황해도 지역의 민요인 서도민요에 대해 알아보자. 서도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수심가토리라고 불러. 주로 레, 미, 솔, 라, 도의 오음을 사용하고 라음을 올려 치켜 떠는 소리로 노래해. 대표 민요 풍구타령을 들어볼까?
어기여차 불어라 불불 불어라 슬근 살짝 불어도 만대장만 나온다.
라음을 올려 치켰다는 시김새가 독특하다. 아따, 어서 쇼잉. 이번에는 전라도와 충청도 일부 지역의 민요인 남도 민요와 그 음악적 특징인 육자배기 토리에 대해 알아봐야지. 이것은 허벌나게 풍요로운 곡창지대를 가진 예술의 고장으로 음악에서도 풍부한 표현이 나타나보러. 미음은 음을 굵게 떨어 구성지게 소리내고, 라음은 평으로 소리내고, 시음은 도음에서 시음으로 급하게 꺾어서 노래해. 대표 민요 진도아리랑을 들어볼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표현이 풍부하고 극적인 것 같아.
안녕 오빠. 우리나라의 정말로 아름다운 섬이 어디과? 바스다, 제주요. 혼자 왕 제주민요 설명 반갑소. <laughs> 알아들었니?
우리나라 말 맞지?
제주도 사투리는 처음 들어봐. 제주민요는 육지와 다른 향토색이 강한 사투리로 된 노랫말이 특징이야. 독자적인 토리는 없고 여러 토리의 특징이 섞여 있어. 대표 민요 오돌또기를 들어볼까?
오돌또기 저기 춘향 나온다. 달도 밝고 내가 머리로 갈까나.
모지의 친절한 토리 설명을 들으니까 우리나라 곳곳을 여행한 기분이 들어.
<laughs> 별 말씀을. 그럼 오늘부터 1일 1 아리랑이다.